현지 시각 8일 클라우디아 셰인바움 멕시코 대통령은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이 멕시코만을 미국만으로 바꿔 부르자고 하자 멕시코 대통령이 미국을 멕시코 아메리카로 개칭하자고 응수했습니다. 그는 정례 아침 기자회견에서 대형 스크린에 17세기 고지도 이미지를 띄운 채 북미 지역을 멕시코 아메리카로 바꾸는 것은 어떨까라며 참 듣기 좋은 이름인 것 같다고 농담 섞인 어조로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해당 지도에는 미국 국토 대부분에 멕시코 아메리카로 표기돼 있는데 1607년 북미 대륙 명칭을 살필 수 있는 증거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멕시코만이라는 이름은 유엔에서 인정하는 이름이라며 17세기에도 멕시코만이라는 이름이 존재했고 국제적으로도 통용되고 있으며 미국이라는 나라가 생기기 전부터 확인되는 명칭이라고 강조했습니다. AP통신은 멕시코만은 미국 남동부에 맞닿아 있어 제3의 해안으로 여겨지기도 한다며 육로 국경에 있는 리오그란데강 역시 멕시코에서는 브라보강이라고 부르는 등 양국이 서로 다른 이름을 부르는 사례가 있다고 짚었습니다. 트럼프 정부가 실제 자국 내에서 미국만이라고 개칭해 부르자고 결정할 수도 있으나 외국에서 이를 따를 필요는 없으며 관련 국제기구는 명칭 통일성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셰인바움 대통령은 멕시코가 마약 카르텔에 의해 지배됐다는 취지의 트럼프 미 대통령 당선인 주장과 관련해서도 그는 아마도 펠리페 칼데론이 여전히 멕시코 대통령이라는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 있는 모양이라며 멕시코의 주권은 국민에 있다고 했습니다. 강스라이팅 자막 뉴스입니다.